자, 여기는 마지리 공사장인데요. 겨울이라서 그런지 공사를 하다가 멈추고 지금 봄이 되면 아마 공사할 것 같아요. 저건네 불도저도 그냥 서 있습니다. 여기 강 쪽에는 거의 마무리한 것 같고 봄 되면 또 활발하게 공사할 것 같아요.
아, 한 점 했습니다. 우와, 이거 보이시나요? 오, 한 점 했어요. 아, 나무 잘 났습니다. 요 뒤에는 뒤에도 나무 한 그루가 나온 것 같아요. 어이, 사이즈는 뭐 모암도 좀 안 좋고 사이즈도 한 10, 한 이 정도 되는데, 아, 그림은 아주 명품입니다. 아우, 물이 얕아져 가지고 물이 엄청 얕아요. 이제 다 가물어 가지고 거의 바닥이 드러날라고 그래요, 요즘에. 아, 한 점 했습니다. 아, 정말 한 점 했네. 아, thank you. 석신님, 감사합니다. 아, 요것도 한 점 했는데, 또 한 점 나왔는데요. 아, 근데 그림이 없어요. 그림이 안 보입니다. 아, 색깔이나 색질도 괜찮은데, 그림이 안 나옵니다. 아, 아쉽다. 아까 같은 그런 그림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아, 여기도 또 뭐가 조금 보이는데, 아, 여기도 조금 보여요, 뭐가. 아, 이것도 시원찮네. 이것도 뭐 그림이 좀 안 오시다네. 틀렸습니다. 아깝다. 아깝고 아쉽습니다. 자, 여기 한 점, 여기 한 점 또 보이는데요. 요것도 꽃들인데 별 볼일 없는 것 같고, 요게 좀 나올 것 같아요, 요게. 어떨라는지 모르겠는데, 칼라가 보이긴 보여요. 칼라가 보이긴 보이는데, 꽃대는 안 보이는 것 같고, 아, 여기는 될 것 같진 않은데 꽃돌은 꽃돌인데 말이죠. 일단 하여간 건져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달라는지 이쪽이 될라는지 어쩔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쪽이 될 것 같기도 한데 꽃대가 우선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꽃대가 우선 안 보이는 것 같고 일단 올려보겠습니다.
아우, 아우, 여기도 한 점 있습니다. 어우, 이야, 이야, 오,
아, 이쪽에도
아, 이쪽에도 칼라인데 이쪽엔 그림이 별로 없을 것 같고요.
아, 이쪽은 잘 나왔습니다.
이야, 오, 좋아요. 와, 씨. 아우, 이거 손이라서 잠깐. 이야, 우와, 죽여줍니다. 자, 이거. 이야, 칼라 기가 막히다. 나무 한 그루하고 뭐, 피아도 제대로 올렸습니다. 와, 좋아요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아, 오늘 웬일이야, 이거. 물이 다 줄었는데.
요것도 꽃돌인데요. 아, 어째 조금 거칩니다. 수마가 좀 덜 된 것 같아요. 석질 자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요 밑에 거는 꽃돌이 아닌 것 같은데, 뭐가 또, 한 칼라가 또 차돌 같은 게 붙어가지고 경이 이루어질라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아, 꽃돌은 분명히 꽃돌인데, 아, 이제 시원찮아 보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요거는 무슨 한 칼라가 붙었는데 요것도 이따 꺼내 볼게요.
이거 뭐 하나도 되지도 않고 개수만 많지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요거는 다 한 군데 많았어요. 다 한 군데 많았습니다. 이게 흘러 흘러 하긴 이게 뭐 또다시 굴른다고 해도 이런 돌이 좋은 돌이 되겠습니까? 아쉽지만 수고합니다.
여기도 한 점 나왔습니다. 요것도 한 점 나왔는데 이게 그림이 좀 나올려는지 모르겠어요. 뒤에는 뭐 이끼가 꽉 껴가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일단 꽃돌이니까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이 큰 돌을 다 뒤집었네. 어디 한 군데 빼꼼할 틈이 없습니다. 전부 다 뒤졌어요.
이거 어제 수확물입니다.
아, 좀 전처럼 나오질 않아 가지고 좀 두 달 만에 했더니 아, 힘도 너무 들고 좀 어려운 점이 좀 어제 있었어요. 한 작아서 그렇지 한 두 점은 재미있고 아주 마음에 드는 석을 좀 했고 나머지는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. 아, 요것도 좀 잘 나왔는데 모암도 좋고 나무가 좀 끊겼으면 좋았을 건데, 아, 요것도 또 꽃돌인데 좀 특이하게 나왔어요. 이 먹 같은 것이 이질석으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잘 연출하면 아주 좀 볼만 하겠습니다. 요게 아주 예뻐요. 요것도 예쁘고 요것도 괜찮습니다. 요것도 좀 괜찮고, 근데 우측이 조금 모암이 좀 받쳐주질 못했네요. 요것도 좀 은은한 게 괜찮고, 뭐 오래간만에 두 달 만에 간 거 치고는 수확량도 좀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자, 이제 또 며칠 있다가 또 갈 것 같은데 그때 또 다시 한번 수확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